네, 제가 어, 이곳에 다시 온 지 오랜 어, 시간이 지났는데요. 어, 저의 딸이 저 집에서 어, 태어났는데 벌써 십팔 년이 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고삼이 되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세월이 지나면서 이곳에 와서 참 많은 어, 나무들이 너무너무 많이 자라고 어, 세월이 지났는데, 어, 저도 자꾸 막 머리가 막 빠지고 눈도 안 보이고, 예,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예, 오늘은 먼저 선교 보고를 먼저 드리고 그리고 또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동영상이 있고요, 사진이 있는데 그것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저는, 어, 예, 사진이 먼저 나오는데요. 어, 먼저, 어, 밴쿠버에는, 어, 셀베이션 아미라는, 어, 단체가 있습니다. 그 단체는, 어, 구호 단체인데, 어, 그곳에 이제 어떤, 어, 뉴 비기닝이라는 교회 좀 있으면 동영상이 나올 텐데 그곳에서 인턴을 하는데, 어, 그곳은 원주민, 어, 교회입니다. 그래서, 어, 캐나다는 원주민이 있고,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민자들이, 어, 대다수가 이루어서 삶을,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분들은 이제, 어, 물어보니, 어, 네, 어, 네덜란드에서 오신, 어, 삼, 삼 대째 이제 있는 분이고, 또 마스크 쓴 분은 이제 교사 은퇴를 하시고 이제 구호 사역을 하시는 분인데, 어, 저분들하고 지금, 어, 거의 이제, 어, 육 년째 계속, 어, 교제도 하고, 저곳에서 이제 빵을 가져다가, 어, 그 노숙자 거리에서 나누어 주고 또 복음도 전하고, 어, 지금은 이제 더 저 빵을 가지고 또 농장에 와서, 어, 닭도 주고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예, 넘겨주시죠. 예, 이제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농장을 운영을 했는데 정부에서, 어, 매칭을 해주어서 렌트로, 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곳에 한 사천 평 정도 되는 곳에, 어, 이제 일 년, 어, 시작한 지는 일 년이 되었는데요. 이제 펜스를 칠 때 저희 아이들하고, 어, 한 거의 뭐 이제 한 삼, 사 개월을 거의 이제 치고, 또 정부에서 지원을 해줘서, 어, 펜스를 절반 이상을 이렇게 했는데 정부에서 어, 이만 불을 지원해주고 제가 만 불을 투자해서 어, 펜스를 잘 쳐서 어, 닭들만 있으면은 펜스가 필요 없지만 이제 소와 또 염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곳을 잘 관리하고 지금 아내는 이제 어, 휴가를 내서 농장을 어, 지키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와가지고 어, 대신 일을 지금 아이들하고 어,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사진. 예, 저는 이제 오리인데 모스코비 오리인데 예, 이제 막 날아다니는 그런 오리예요. 그래서 어, 저희 농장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 견학을 오고 정, 어, 많은 어, 투어를 합니다. 그래서 어, 아이, 지나가는 아이들도 와가지고 제발 좀 보게 해달라고 하면서 이렇게 오고 또 이제 어, 계란도 팔고 또 이제 전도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저분들은 어, 니제르 어, 난민들인데요. 어, 이곳에 온 지 이제 이 년이 됐는데 어, 캐나다의 에, 펠로우십 어, 교회에서 어, 난민 초청으로 한 오천, 오천만 원 정도를 저 정부에 내고 어, 초청을 받아서 이렇게 그, 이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저분들은 어, 영어를 잘 못하고 어, 대대로 그 유목민이에요. 그래서 어, 저희 농장에 이제 왔는데 어, 염소를 보자마자 마음이 너무나 행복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토요일 날, 주일 날 이제 고용을 해서 어, 저분들을 어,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분을 초청한 분이 이제 위클리프 선교사님인데 이제 성경을 어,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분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이제 니, 어, 아마지 그 부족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고 또 저분들을 또 우리 농장에 또 고용을 하고 그리고 저, 저분들이 어, 파트타임인데 제발 좀 풀타임으로 좀 해달라고 해서 그러면은 어, 염소를 한, 어, 어, 한 백 마리를 키우면은 할 수 있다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내년에는 어, 풀타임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넘겨주시죠. 예, 이 사진은 어, 밴쿠버에서 한 세 시간 떨어진 어, 리튼이라는 어, 동네인데요. 저 원주민 어, 마을입니다. 그래서 저희 팀들이 어, 뭐 이 개월에 한 번씩 또 어, 계속 이제 방문을 해서 예배도 드리고 전도도 하고, 어, 그리고 저곳은 이제 어, 서머 캠프를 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어, 교회들이 한 여덟 개 교회가 연합을 해서 함께 준비를 하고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저곳에 가서 흩어져서 이제 성경도 가르치고 놀고 같이 그리고 밥 먹고 이렇게 한 어, 체육관이 큰 체육관이 있어서 이제 학교 시설인데요. 저곳에서 이제 잠을 자고 이제 아이들은 집에서 와서 저희가 여름 성경 학교 하듯이 저렇게 제가 매년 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 사진은 이제 앞에 사진이 한 장 더 있는데 투어를 할 때 이제 염소하고 소들이 어, 편안하게 어, 쉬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 네, 닭들이 있는데 제가 지금은 백 마리 정도가 있는데 어, 제가 사백 마리 할 수 있는 라이센스가 있어서 이제 조만간 이제 사백 마리를 하고 또, 또 사진을 어, 넘겨주시면 예, 네, 저분들이 이제 정부 어, 관계자가 와서 이제 투어를 할 수 있느냐고 이제 허락을 받, 해서 제가 이제 가이드를 하고 어, 저분들이 어, 매칭을 해주고 계속 이제 저를 어, 지원해주는 어, 그런 분들입니다. 네. 어, 저, 최근에 오월 달에 이일근 목사님을 이제 시애틀에 만나서 어, 그 우리 고신교단 포럼이 있었는데 어, 이곳에서 사역했던 예, 목사님이고 동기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예, 교제를 나누, 나누었습니다. 예, 저 친구는 리노라는 필리핀 친구인데 어, 정부 그 기관에서 자원봉사자로 저희 농장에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분과 같이 이제 일을 하고 어, 저분이 이제 건축업자여서 어, 저분 이제 싱글이고 아, 자녀가 없어요. 그래서 농장을 같이 두 번째 농장을 같이 하고 그리고 어, 저 친구는 이미 이제 농장 살 돈과 모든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서 어, 어, 이제 저 농장을 같이 하고 또 그 농장을 구입을 한다면 그곳에 저희가 모델 하우스를 넣어서 공동체를 어, 이제 세워갈 어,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와 또 그곳에 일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많은 뭐 이제 어, 워킹 할리데이 오는 그런 친구들 이제 같이 숙식을 할 수 있고 훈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네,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넘겨주시죠. 예, 예, 원주민 어, 어, 교회에서 제가 인턴을 하면서 어, 저곳에 어, 도심에 있는 어, 밴쿠버 다운타운에 있는 그런 어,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곳에서 제가 어, 어, 삼 년을 이제 인턴으로 하면서 원주민들하고 계속 이제 섬기고 어, 같이 교제를 했던 곳입니다. 예. 음, 저분은 어, 미국에서 오신 이제 원주민인데 원주민 어, 사역자로서 어, 복음을 전하는 그런 분입니다.
어, 저 교회 이제 농촌에 있는 한 크리스찬 단체가 와가지고 이제 노숙자들을 불러서 이렇게 추수감사절 어, 파티를 이렇게 어, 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그래서 이제 닭을 뭐 이렇게 불에 구워가지고 주변에 수많은 노숙자들이 와서 함께 어, 먹고 또 예, 말씀도 듣고 교제했던 그런 예, 영상입니다. 예, 이곳은 그 마약 거리고 노숙자 거리인데 아까 그 사진에 그래서 그곳에서 같이 어, 어, 매주 수요일 날 함께 어, 또 음식을 나누고 또 전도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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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영상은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마음은 어, 무엇인가를 우리가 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캐나다에는 매년 삼십만 명 그리고 거의 오십만 명이 매년 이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 마음이 마음이 나그네의 마음이고 그리고 상처받은 마음, 그리고 어디에도 마음을 둘 수 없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민자들에게는 공통적으로 비자를 받아야 하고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되고 또 새로운 언어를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뭔가가 부족한 그리고 안정되지 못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역대상, 역대하 이 말씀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차 귀환, 포로 이후에 그곳에 칠십 년을 살고 다시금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이제 정착한 후에 이 자기의 후손들과 자기의 어린 자녀들에게 어떤 말씀을 주어야 할지 고민하면서 역대상하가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이 역대상하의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이 돌아와 보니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어 있었고 그리고 황폐하고 또 상처받은 그런 사람 마음과 그런 마음으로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솔로몬 시대의 그 찬란했던 그 놀라운 빛나고 아름답고 너무나 광대했던 그 성전을 기억했던 사람들은 지금 이, 성, 이 돌아와서는 슬픔과 좌절과 실패감으로 가득하고 패배주의 속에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어떻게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해야 될지를 이렇게 가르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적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떠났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상처받은 마음이 있고 상실된 마음도 있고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라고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의 상처를 받고 어려움을 당할 때 일부는 하나님을 떠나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는 로마서 십 편 삼십사 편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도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속에 마음이 어렵고 좌절되고 힘들고 그런 마음들을 다 가지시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오시고 통회하는 자들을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역대하 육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이제 성전 봉헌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 성전이 어떻게 지어졌는지를 백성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본문이 사무엘상 또 열왕기 하에도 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일 절에는 다윗이 평안히 원수를 무찌르고 궁에 왔을 때에 그 마음속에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살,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뢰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하시니 마음에 있는 것을 행하소서라고 하니라. 다윗은 이 마음을 가지는 것이 이 갑자기 갑자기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자신은 다윗 궁에 거하면서 어, 오래도록 어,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어, 궤를, 궤가 어디 있는지를 항상 어, 기억을 하였습니다. 다윗은 어, 왕이 된 이후에 여호와 궤를 생각하고 그 궤를 바알레 유다에서 다윗성으로 옮겼습니다. 사무엘상 육 장에 있는 어, 말씀입니다. 그는 다윗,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에 옮긴 이후에도 여호와의 언약궤가 휘장 가운데 있는 것을 생각하고 그 궤가 다른 곳에 있어야 함을 생각했습니다. 그 언약궤가 있어야 할 곳이 성막이 아니라 성전이어야 함을 그는 생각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누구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어야 할 장소가 있어야 함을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다윗은 하나님의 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의 터를 준비하였습니다. 아리우나 타작마장으로 다윗이 교만하여 인구조사를 받던 후에 다윗의 잘못으로 백성 수, 수만 명이 전염병으로 목숨을 잃었을 때에 그 전염병을 멈추기 위해서 제단을 쌓은 곳이 바로 아리우나 차닥 마장이었습니다. 다윗은 여부스 사람 아리우나에게 땅을 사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그 땅을 사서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장소로 준비했던 것입니다. 이 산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이삭을 바친 터이었고 또 모리아 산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윗의 그 마음을 보시고 그 다윗의 마음이 일편으로 변하지 않는 그 마음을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좋게 여기시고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지는 못하였지만 다윗을 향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우리는 다윗의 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인 것입니다. 다윗은 그 마음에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마음, 그것은 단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육 장 이 절에 보면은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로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비록 옆으로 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 어, 다른 책제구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바로 사로잡기를 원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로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오늘 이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아픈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정결하게 되고 회복의 역사들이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충만케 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어, 섬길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모든 사람들을 또 하나 되게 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우리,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신다면 그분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주님의 길로 어, 곁길로 가지 않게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